안녕하세요. 부천 클라우드 미술학원 회화반 정하쌤입니다. 오늘은 2025학년도 건대 글로컬 조형예술학과 수시합격 재현작에 대해 설명하려고 해요. 이번 2025년 건대 글로컬 조형예술학과 수시 문제에서는 흰 반팔과 회색 반바지를 입고 있는 남성 이미지가 출제되었어요. 건대 글로컬 학교 같은 경우에는 역대 기출 문제를 보면 알 수 있듯이 복잡한 착장이 나온다기보다는 기본적인 착장이 주로 나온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기를 탄탄하게 연습해야 해요. 이제 건대 글로컬 합격생의 재현작 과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엔 꼼꼼히 주어진 이미지의 인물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해요. 인물 전체의 비율과 비례를 잰 뒤 화지에 알맞게 옮깁니다. 앉아있는 인물의 얼굴 비례가 전신에서 어느 영역 정도를 차지하는지 연필을 이용해 화지에 표시해줘요. 얼굴의 크기를 정했다면 목에서부터 어깨, 아래 부분을 순서대로 그려줍니다. 항상 인체를 그릴 때에는 좌우 관절의 기울기를 예민하게 봐주며 그려주어야 해요. 수직선과 수평선을 그려가며 인체의 부분 부분마다 어디에 걸치는지도 확인해주세요. 손의 크기, 무릎의 위치 등 윗부분부터 아래 부분까지 차례대로 내려가며 인체 전신의 균형을 잡아줍니다. 중간중간 큰 기울기도 다시 한번 확인해주세요. 그리고 인물이 앉아있는 의자도 화지 밖으로 잘리게 그려지지 않도록 크기와 기울기를 잡아줍니다. 위에서부터 아래로 인체의 각 부분의 면적을 표시해줬다면 다시 윗부분인 얼굴로 가볼게요. 얼굴의 가장 중요한 부분인 이목구비 면적의 위치를 잡아줄 거예요. 얼굴에서 어느 정도의 위치에 눈, 코, 입이 있는지 연필로 비율을 비교해서 화지에 옮깁니다. X축, Y축에 맞게 위치를 잡았다면 서서히 이목구비의 모양을 잡아주세요. 이 인물의 경우 시선이 위를 향하고 있죠. 눈과 코의 기울기를 신경 써서 그려주어야 합니다. 이목구비의 기울기를 보조선으로 잡고 평행하게 그려주세요. 두상도 보이는 기울기에 맞게 짧은 직선으로 끊어가며 그려주어요. 자연스레 귀의 위치도 가볍게 잡고 모양도 표현해줍시다. 이목구비의 모양을 얼추 잡은 후에 초반에 크게 잡아주었던 얼굴형을 더 자세히 그려줄게요. 얼굴형 기울기도 시선의 방향, 시점도 같이 생각해주며 그려줍니다. 초반에는 긴 직선을 사용해 외곽을 잡아주었다면 점점 짧은 선을 써가며 구체적으로 형태를 떠줍니다. 이제 목으로 내려오면서 목에 걸친 흰 티의 형태, 옷깃 등을 자세히 그려볼게요. 상의를 그릴 때에는 겨드랑이가 갈라지는 부분이라든지 관절이 꺾이는 부분의 위치를 정확히 잡아줘야 해요. 또한 팔이나 다리를 그릴 때는 눈에서 가장 가까운 부분들을 우선적으로 그려주세요. 보통 사진 이미지에서 제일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그림에서 포인트가 되는 부분들이 많으니까요.
발도 마찬가지로 앞으로 더 나와 있는 부분을 먼저 그린 후 뒤로 빠져있는 부분을 그리도록 합시다. 항상 인체 전신에서 끝 부분들은 잘리지 않는지 확인하며 그려주시고요. 연필을 짧게 잡고 사진의 이미지와 동일한 인상을 가질 수 있도록 신경 써서 스케치해주세요. 이목구비의 미세한 기울기를 맞추며 스케치를 진행해야 인상과 최대한 닮게 그릴 수 있답니다. 초반의 큰 틀과 중간 단계에서는 비례와 관절의 위치를 잡아주었다면 마지막 단계에서는 채색 전 마감 확인을 하며 스케치를 마무리해줘요. 이 인물은 반팔 반바지를 입고 있어 피부가 많이 보이죠. 때문에 피부에 보이는 뼈의 형태를 더 정확히 그려줘야 해요. 손의 형태도 마찬가지예요. 손등의 면적, 손가락의 면적을 다 나눴다면 관절이 어디서 꺾이는지, 손가락의 중심선이 어디에 위치하는지 등 세세하게 신경 쓰며 형태를 잡아줍니다. 손과 맞닿아 있는 앞쪽 무릎도 뼈 골격을 찾아주세요. 무릎이 어느 방향을 바라보고 있는지에 따라 외곽 기울기는 달라져요. 또한 손과 동일하게 발의 형태도 형태를 더 자세하게 떠줍니다. 이제 채색을 들어가 볼게요. 고유색이 어두운 부분 혹은 빛의 반대 면적 등 상대적으로 뒤로 빠져야 하는 부분들을 전체적으로 무채색 계열의 색으로 칠해주세요. 초반에 어두운 부분들을 같이 묶어줘야 덩어리감도 잡을 수 있고 빛의 흐름을 파악하고 표현해줄 수 있어요. 피부, 옷, 의자 등 구분 없이 같이 덩어리를 잡아줍시다. 위에서부터 아래로 무채색 초벌을 깔아주었다면 이제 피부에 밝은 고유색을 농도 옅게 만든 후 전체적으로 깔아줄 거예요. 머리카락과 옷을 제외한 피부의 면적을 다 채색해주세요. 빠른 붓질로 칠해주어야 종이가 상하지 않는답니다. 초벌색이 다 마른 후 진한 어둠부터 들어갈게요. 눈의 가장 진한 어둠, 콧구멍의 어둠, 입술 경계 부분 등 인상을 결정하는 중요한 어둠부터 들어가주세요. 그 다음 무릎이랑 맞닿은 손의 어둠 부분도 표시해주세요. 눈의 진한 어둠을 표시한 곳에 디테일을 더 얹어가며 눈의 선명함을 채워주세요. 눈 안쪽 살의 면적을 채우는 것부터 시작해 점막 부분의 두께도 얇게 표현해줍니다. 입술은 위아래로 나뉘어져 있죠. 그 중에서도 윗입술은 아래 입술보다 빛을 덜 받기 때문에 어둡습니다. 윗입술부터 색을 알맞게 만들어 구조를 나눠주세요. 눈의 내부를 묘사해줬다면 이제 주변 피부로 가봅시다. 눈의 아래에 있는 애교살부터 위의 눈두덩이 부분을 알맞은 면적으로 채색해주세요. 미간도 한 덩어리로 묶일 수 있게 칠해줍시다. 눈 주변 피부부터 시작해 볼 부분으로 자연스럽게 넘어가주세요. 피부결 방향대로 초반엔 크게 면적을 잡아가며 얼굴 면적을 나눠주세요. 최대한 물똥이 남지 않게 붓질을 연결해가며 진행해주시면 좋아요.
귀도 얼굴의 한 부분이기에 같이 진행해주세요. 얼굴의 앞 면적보다 중요도가 낮아 소홀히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진행해줄 때 어둠을 확실히 잡고 구조를 미리 다 잡아주는 것이 효율적입니다. 귀의 아래 부분부터 턱 아래 부분까지 그림자 및 어둠이 지는 부분을 눌러주세요. 얼굴의 덩어리를 한 차례 잡았다면 이제 팔 부분으로 갑니다. 팔에 진 옷 소매의 그림자를 붓끝으로 구분해주고 크게 눌러줍니다. 붓끝을 연결해가며 어둠이 진 면적을 잡아줍니다. 어둠이 좀 마른 상태에서 중간 면적의 색을 더 밝게 만들어 팔의 옆면을 연결해주세요. 이제 다리 부분으로 갈 차례예요. 반바지와 피부의 경계, 손과 무릎이 맞닿는 부분을 선명하게 구분해주세요. 구분해준 뒤 무릎의 큰 구조를 피부의 결 방향에 맞게 덩어리를 잡아줍니다. 무릎이 오른쪽 반측면 방향을 보고 있기 때문에 붓 방향의 기울기도 알맞게 써주세요. 무릎이 튀어나와 있는 면적 같은 경우에는 더 맑은 색을 만들어 얹어주고 뒤로 빠지는 부분은 상대적으로 채도를 낮게 색을 만들어 얹어주세요. 무릎부터 발까지 자연스럽게 위에서부터 아래 순서로 진행해주세요. 정강이뼈 부분을 잡아준 후 발목뼈 부분에서 한번 끊어주고 발등까지 면적을 나눠줍니다. 이제 다시 위로 올라가 더 섬세하게 채색을 진행해줄 거예요. 먼저 머리카락부터 묘사를 진행해 볼게요. 머릿결대로 한 올 한 올 빗어주세요. 붓을 너무 느리게 가져가지 말고 빠르게 물을 뺀 상태로 표현해줍시다. 빛을 받는 부분은 밝게 남겨가며 진행해줄게요. 정수리에서부터 이어지는 머릿결을 자연스럽게 표현해보아요. 피부와 머리카락이 맞닿은 부분이라든지 머리카락에 의해 그림자가 지는 부분은 피부 고유색보다 어둡게 만들어 눌러주세요. 그 후 초벌 단계에 깔아주었던 얼굴 면적을 더 잘게 쪼개어 묘사해줍니다. 이미 톤이 깔려있는 부분 위에 얹어줄 때에는 색을 더 맑게 섞어서 얹어주어야 해요. 또한 옅은 농도의 색으로 여러 번 덧바르게 되면 종이가 상할 수 있으니 농도를 세밀하게 조절할 것. 한번 채색한 입술 위에 더 진한 색을 만들어 입술 주름을 묘사하고 입술의 생기를 찾아줍니다. 인물의 턱 아래 부분이 보이네요. 턱 바로 밑어둠과 흰 티에 반사되어 턱과 목 사이에 밝음이 공존합니다. 이런 부분은 자연스럽게 중간 톤으로 표현해주세요. 턱 위에 피부로 이어서 이질적이지 않게 연결합니다.
광대뼈 위에 감싸져 있는 피부도 더 맑은 색으로 얹어주세요. 채도가 높을수록 더 앞으로 튀어나와 보인답니다. 대신 좁은 면적으로 꺾인 부분을 처리해주세요. 이제 다시 팔의 어둠으로 갑니다. 얼굴면과 마찬가지로 팔에 튀어나온 부분과 팔꿈치도 붉은색을 더 첨가하여 표현해주세요. 이후 맑은 색으로 밝은 부분으로 넘어가는 부분을 채색해주시고요. 무릎뼈가 제일 튀어나온 부분 중심으로 주변 부분도 붉은색을 가미해줍니다. 점차 뼈의 주변 면들도 잘게 쪼개어 자연스러운 피부 표현을 진행해주세요. 팔꿈치, 무릎뼈, 발목뼈 다 중요한 부분이죠. 아래로 내려가며 포인트 부분들을 잘 살려가며 그려주어야 해요. 그림을 그리며 중요한 부분들과 내가 어느 부분을 살리며 그려줄지 미리 계획하고 그리는 것이 참 중요하답니다. 손의 디테일을 살살 살려주며 들어갈게요. 좁은 면적이라 작은 붓을 사용해 묘사를 진행해줍니다. 관절이 꺾인 부분들을 우선적으로 채색해주세요. 또한 뼈가 위치해 있는 손등 부분도 연한 색으로 은은하게 대각선 방향으로 표시해주세요. 손등 부분은 손가락 면적보다 빛을 수평적으로 받고 있기 때문에 너무 어두워지지 않게 조심. 손등과 손가락을 이어 채색해준 후 손톱도 선명하게 구분해주세요. 피부와 손톱의 질감은 다르니 차이를 두며 묘사해줍시다. 또한 손가락 사이 부분도 더 어둡게 짚어주며 진행하도록 해요. 손가락을 그려주었다면 이제 발가락을 묘사할 차례네요. 손가락과 마찬가지로 발가락도 꺾인 구조에 맞춰 면을 나눠주세요. 손가락에 비해 발가락은 짧으니 구조가 더 압축적으로 보이겠죠? 발 아래 바닥에 지는 그림자도 선명하게 구분해줍니다. 팔, 다리와 같이 양쪽을 모두 그려야 하는 부분들은 같이 진행해 주어야 하는데요. 같이 진행하다 보면 원근감이 약해질 수 있는데 이럴 때는 앞부분의 외곽을 뒷부분보다 강하게 잡아주며 대비감을 올려주세요. 이제 옷을 그려볼게요. 이번에 제시된 옷은 흰 티라 고유색이 매우 밝아요. 어두워지지 않게 조심하며 그려줘야겠네요. 초벌 단계에서 빛의 흐름은 한번 잡아주었으니 옷의 구조에 맞게 주름 덩어리를 잡아주세요. 티 안에 몸의 구조를 생각하며 그려주기. 흰 옷이라고 해도 빛을 덜 받는 면적이 있어요. 그림자 혹은 어둠 구조를 찾아주며 채색해주세요. 팔의 아래 부분과 소매 안쪽 등 어둠 구조를 잡아야 덩어리감이 훨씬 드러날 거예요. 항상 보이는 면적을 묘사하기 전 덩어리를 잡았는지 확인해 줍시다. 앞쪽 소매는 더 앞으로 튀어나와 보이게끔 묘사를 진행해 주어야겠죠. 옷의 두께감도 생각하며 그리고 외곽도 깔끔하게 정리하며 그립시다.
흰 옷을 채색하며 의자의 밝은 면적도 같이 처리해 줍시다. 주어진 시간 내에 그리는 시험작 같은 경우에는 화지 내에서 비슷한 색과 면적은 한꺼번에 처리해주는 것이 좋아요. 이제 하의를 채색해 볼게요. 팔과 손의 뒷부분에 있기 때문에 넓은 붓으로 먼저 구조를 넓게 채색합니다. 넓은 면적이 마른 후에 어두운 주름이나 접힌 부분을 마른 붓으로 표현해주세요. 진한 농도로 진행하면 좋답니다. 비슷한 명도의 의자 다리를 일직선으로 깔끔하게 표현해주세요. 손목을 고정시킨 뒤 쭉 내려서 한 번에 진행해줍니다. 그 후 붓질을 짧게 끊어서 정리해주세요. 바지의 주름을 더 잘게 쪼개어 면을 구분해주세요. 또한 박음질 선이나 묘사할 부분들을 더 손대어 정리합니다. 마무리할 때에는 이미 중벌 및 묘사가 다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어둠이 부족한 부분이나 덩어리가 덜 잡혀있는 부분들 위주로 터치를 더 얹어줍니다. 외곽 부분이 마감이 덜 되어 있는 부분들도 옅은 농도의 색으로 조금씩 만져주며 마무리를 해줍니다. 의자의 끝부분도 선명하게 어둠을 추가해주며 마무리해줍니다. 밝은 부분과 맞닿아 있는 어두운 부분을 초반에 칠하게 되면 중간 단계에서 손에 묻을 수도 있고 번질 가능성이 있어서 마무리 단계에서 처리해주는 것이 좋아요. 이쁘고 맑은 색을 더해주는 것도 좋습니다. 마무리할 때에도 윗부분으로 다시 가서 얼굴의 선명도를 높여주는 과정을 거치면 좋아요. 인체 전신 수채화에서 이목을 우선적으로 끄는 부분은 얼굴이니까요. 이상으로 2025 건대 글로컬 수시 재현작 설명을 마치도록 할게요. 단계적으로 설명을 해보았는데요. 항상 기본기와 단계에 맞는 과정을 잃지 않도록 유의하며 그리면 좋은 그림을 마주하게 될 거예요. 모두 다 원하는 대학을 위하여 전진하길 바랄게요.